임상훈의 뉴스하청공장.
자, 오늘은 이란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가? 사실상 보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충분한 정보가 전달이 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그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으며 이게 이제 현재에 어떻게 연결이 돼 있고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이제 추론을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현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물론 현지 언론도 보도를 물론 하고 그 다음에 서방 국가들의 언론들도 보도를 하고 있고, 근데 서방 국가들도 유럽 언론과 또 미국 언론이 약간의 다른 또 그 차이가 좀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그러니까 이란의 지금까지의 그 역사, 그 다음에 최근의 그 정치적인 상황, 그 다음에 그 언론 보도들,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으며 이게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 가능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추론을 해볼 수밖에 없어요. 일단 그 지난달 28일부터 이란에서 큰 어떤 대규모 국민 저항이 일어나고 있죠. 그러니까 2017년 12월 28일부터 시작이 돼서 지금은 물론 좀 소강 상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꽤 오랜 시간 동안 지속이 되고 있는 그 산발적인 시위들인데, 이게 일반적인 그 시위하고는 좀 다른 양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떤 성격인지를 좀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란이라고 하는 나라, 사실상 그 이슬람권에서 사우디아라비아와 함께 굉장히 큰 어떤 그 정치적인 그리고 종교적인 어떤 그 군사적인 면도 마찬가지고 그 자원 모든 면에서 큰 거대한 국가입니다. 근데 이제 그 사우디아라비아와 함께 양대 축을 이루는 이슬람 문화권의 두 국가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잘 알려진 것처럼 사우디아라비아는 수니파의 종주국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이란은 시아파의 종주국으로서 종교적으로 굉장히 그 적대적이라고 말을 해도 좋을 만큼 라이벌 관계가 있는 그런 상태죠.
영토 크기도 사실상 두 나라가 그 비슷하리만큼 그 크고, 그런데 이제 물론 인구는 이란이 훨씬 많죠. 근데 이란이라는 나라가 그리고 그 민족적으로도 사우디아라비아하고는 많이 다른 것이 사우디아라비아는 아랍 국가죠. 그 아랍 민족인데 이란은 그 페르시아 민족이죠. 그래서 언어도 다르고 민족 구성이 다르고 그 이쪽 그 이슬람 문화권, 그러니까 서아시아 지역의 큰 그 세 민족 구성을 굳이 이제 우리가 꼽자면은 물론 작은 민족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역사적으로 크게 세력을 떨쳤던 그 세 개의 문화권을 우리가 꼽자면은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페르시아 문화권이죠. 특히 고대에서는 굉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던 지역에서 그 다음에 그 아랍 문화권, 그 아랍 민족, 그 다음에 그 오스만 투르크라고 하는 이제 우리 과거에 큰 제국을 건설했던 터키족, 크게 이렇게 세 가지의 문화권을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이란이라고 하는 나라, 페르시아족, 페르시아어를, 그러니까 이란어라고 우리가 요즘 부르지만, 이란어를 쓰고 있고 페르시아 민족의 그 나라인데 과거에는 왕조 국가였죠. 왕조 국가였는데 팔레비 왕조, 팔레비 왕조가 있을 당시에는 굉장히 그 서구와 뭐라고 할까요? 그 친밀도가 높은 국가였습니다. 그래서 미국과도 사이가 나쁘지 않았고 좋았죠. 그리고 상당히 개방적이었고, 지금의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아랍, 아니, 그 이란의 모습과는 상당히 다른 개방적인 국가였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성들도 다 바지를 입을 수도 있고 청바지 입을 수 있는 뭐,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지금 그 대부분의 서양 국가에서 볼 수 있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볼 수 있는 이런 사회의 모습하고 크게는 다르지 않았던 나라였습니다. 근데 79년도에 이란에서 혁명이 일어났죠. 이슬람 혁명이라고 해서. 그래서 잘 알려져 있는 그 호메이니가 혁명을 성공을 시키면서 이슬람 국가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슬람 신정 국가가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팔레비 왕조가 몰락을 하고 신정 국가로서 그 아야톨라라고 부르는 최고 지도자, 그러니까는 종교적 최고 지도자이기도 하면서 모든 정치적인 분야, 모든 전 분야에서 막강한 권력을 가지는 그런 그 지도자가 나오죠.
우리가 이제 이란에도 대통령이 있습니다만은 대통령보다 더 위에 있는, 그러니까 최고 지도자라고 부르는 그런 지위를 가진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호메이니였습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현재는 하메네이라고 하는 아야톨라죠. 그리고 대통령은 이제 선출을 하게 되는데, 대통령의 지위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우리나라나 이제 서방 국가들의 대부분 나라들의 그 대통령제를 적용하고 있는 나라들의 대통령과 다르죠. 사실상의 실권이 아까 말씀드린 아야톨라라고 하는 최고 지도자한테 모든 것이 있고, 대통령은 실무적인 그런 행정을 담당하는 그런 정도의 역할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 같으면 이제 총리의 정도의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이제 그러니까는 재정적인 면이나 국방은 물론이고, 사실상 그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그런 실권 이런 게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 대통령이 상대적으로 로하니 대통령이죠. 상대적으로 상당히 온건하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고, 상대적으로는 진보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물론 서방 국가들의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진보라고는 말을 썼을 때의 그런 정도의 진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이란의 지금까지의 그 1979년 이슬람 혁명 이후의 이란과 비교를 했을 때는 상당히 그 진보적인 성향의 대통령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건데, 그 로하니 현 대통령이 2013년에 처음 당선이 됐었죠. 그리고 작년 2017년에 두 번째 임기가 시작되는 재선에 이제 임하게 됐는데, 이란의 대통령은 대부분이 이제 재선까지는 합니다. 근데 그리고 1차, 2차 선거가 있는데 결선 투표가 있는 셈이죠. 그런데 이란의 경우에는 특이하게 많은 그 서방 국가들처럼 1차에서 승부를 가리지 못하고 2차에 가서 승부를 가리는 그런 양상이 아니라 이란에서는 대부분 1차에서 바로 결정이 돼요. 그래서 이번에 그 로하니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1차에서 바로 과반을 넘어서 대통령이 된 그런 케이스인데, 그 당시에 라이벌이 누구였냐면은 에브라힘 라이시라고 하는 전직 그 검사 출신인데 지금은 성직자죠. 그런데 이제 물론 로하니 대통령의 패배를 했죠. 그러면서 대통령이 됐는데 실패했는데, 이 에브라힘 라이시라고 하는 인물이 상당히 뭐라고 할까요? radical한, 그러니까는 그 수구적인 그런 인물입니다.
근데 그런 사전 배경이 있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28일, 지난달 28일 이후에 있었던 이란에서 있었던 이 시위, 이게 처음에 어디서 시작이 됐느냐면은 이 마슈하드라고 하는 두 번째 규모의 도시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처음 시위가 발생합니다. 시작이 됩니다. 근데 여기가 어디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 에브라힘 라이시라고 하는 현 로하니 대통령의 정치적 라이벌인 그 성직자가 주 기반으로 하고 있는 그 도시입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쉽게 짐작을 할 수가 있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 뭐냐면은 현 로하니 대통령의 정치적인, 그러니까 개혁 정책에 대한 정치적인 반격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시위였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시위가 요구하는 게 혹은 이제 그 불만을 표출하는 것이 뭐였냐면은 대선 이후에 약속한 경제활동, 경제 회복은 오지 않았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 시위가 그 이후로 이상한 방향으로 튑니다. 그 예상치 못했던 그 결과인데, 그러니까 로하니 대통령뿐만 아니라 라이시, 그 에브라힘 라이시를 지지했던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 여기에까지 포화가 이르게 된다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로하니 현 대통령은 상당히 온건파 대통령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에 반해서 에브라힘 라이시는 굉장히 극우적인 성향의 그런 그 정치적인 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의 그 최고 지도자인 하메네이가 이 로하니 대통령이 아니라 그 야당 후보였던 에브라힘 라이시를 지지하는 그런 입장이었거든요. 그러니까는 최고 지도자와 대통령과 정치적인 이해관계가 입장이 다르다는 거죠. 그랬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마슈하드라는 도시에서 일어난 첫 시위가, 그러니까는 우리가 흔히 짐작할 수 있듯이 로하니 대통령을 겨누어서 일어났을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제 그랬고, 그랬는데 이게 예상치 못하게 그 이란의 기존 세력에 대한 전반적인 어떤 불만 표출로 흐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라이시를 지지를 했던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까지 국민들의 불만이 거기까지 이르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그리고 그 이후로 마슈하드 외에 다른 여러 도시에서도 산발적으로 그리고 거의 전역에서, 이란 전역에서 이제 이 시위가 시작이 되는 건데, 이렇게 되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근데 이란이 미국과 이제 유럽연합 이 서방 국가들과 핵 협상을 하지 않았습니까? 성공적으로 이끌어내서 이제 개방된 사회로 나올 수 있게 된 거죠. 그렇다면은 경제 제재가 풀리고 경제 사정이 좋아져야 하는 것이 당연한 건데, 근데 왜 국민들은 불만을 가지고 있을까? 이 점이 좀 의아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사실상 그 경제가 과연 좋아졌을까? 좋아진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는 그 이전 로하니 대통령이 들어오기 전과 비교를 했을 때, 그러니까는 아마디네자드 대통령이 그 전임 대통령이었는데, 역시 이 아마디네자드 대통령도 그 우에 해당하는 그런 대통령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까지만 해도 그 서방 국가들의 제재로 인해 가지고 경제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2015년도에 핵 협상이 도출됐고, 그 다음에 2016년부터 서방의 경제 제재가 이제 서서히 풀리면서 이란의 경제 성장률이 6.6%, 상당히 높은 편이죠. 경제 성장률이 6.6%면은 양호한 성적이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무역도 많이 증가하고, 그리고 특히 이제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아마디네자드 대통령 당시에는 인플레이션이 40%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로하니 대통령 시절에는 평균 인플레이션 상승률이 10%입니다. 그러니까 그 경제가 실제로 좋아진 것 아니냐. 근데 왜 문제가 되느냐. 근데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얘기하기를 이런 로하니 대통령으로 권력이 인계가 됐다. 여기서부터 얻을 수 있는 경제적인 어떤 변화 이런 거는 사실상 2년이 최대치다. 이렇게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대통령이 바뀐 것만으로 그 경제가 계속 좋아진다. 그렇게는 기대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되느냐? 그 이후로는 근본적인 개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대통령 한 명 바뀌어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는 것이고 근본적인 체제 개선이 필요하다는 건데, 아까 말씀드렸죠. 로하니 대통령은, 이란의 대통령은 권력의 한계가 명확합니다. 일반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대통령과 달리 재정 정책도 사실상 일부밖에 못 미치고요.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것은 일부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국가가 운영하는 독점 국영기업, 공공기업 이런 것들도 사실상 대통령의 한계를 넘어서는, 그러니까 이란의 최고 지도자가 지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 많은 경우에도 우리가 그렇습니다만은 독점 국영기업이 견제와 감시를 받지 않는다면은 그 부패는 우리가 짐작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게 이제 바로 이란의 경우가 바로 그렇다는 겁니다. 공공기업의 부패, 독점화, 이런 기업들의 그 재정 투명성이 보장되지 않는다면은 근본적인 경제 성장은 기대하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로하니 대통령의 정적들은 현재의 경제적인 뭐라고 할까 낙후 이런 것을 로하니 대통령의 탓으로 돌릴 수 있겠지만, 정치적인 어떤 그 공격의 소재는 될 수 있겠지만, 사실 엄밀히 따지면은 로하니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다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 그것보다는 기득권층에 대한 근본적인 수술, 그리고 좀 더 열린 사회가 이루어졌을 때 이 경제적인 체질 개선 이런 것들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고, 바로 그랬을 때 그 외국 자본들도 더 들어올 수 있고 더 다변화된 그런 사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경제의 측면에서도 말이죠. 실업률 같은 경우도 여전히 높습니다. 이란의 경우 12.4%, 작년에 12.4%였는데 상당히 높죠. 그리고 특히 이제 그 청년 실업률이 25.9%가 됐었거든요, 작년이. 그러니까는 청년의 4분의 1이 지금 실업 상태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전부 마찬가지입니다. 그 기존의 그 체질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고서는, 경제적인 그 인프라의 체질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고서는 이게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당장의 수치로 나타나는 성장세는 물론 뚜렷하지만 수치로 표시되지 않는 민생 경제에까지 어떤 그 변화가 되는 그런 고질적인 부의 불평등 이런 것들을 개혁으로 고칠 수 있으려면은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에서 근본적인 어떤 사회의 변화가 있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 여기서 우리가 근본적인 질문을 하나 할 수 있는 것인데요. 우리가 뭔가 사회를 바꾸고자 했을 때, 개혁을 하고자 했을 때 이게 생각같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런 우리가 이제 그 불만을 품을 수 있을 때 말이죠. 그때는 우리가 몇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그러면 더 재촉을 해서 더 힘을 실어서 더 밀고 나가야 하는가? 아니면은 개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다시 뒤로 물러나서 그러니까 원상 복귀를 시켜놔야 되는가? 그러니까는 결국 이번에 나타난 시위 같은 경우 개방과 개혁을 처음부터 거부하는 보수 세력들과 개방의 효과가 당장 나타나지 않는 데 대한 어떤 조급증을 가진 지지 철회자들, 그들이 같이 나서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시위대가 정치적인 그 뭐라고 할까, 입장이 서로 다른 그런 그 세력들이 한꺼번에 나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결국 그 문제입니다. 이란의 문제는 개혁이 미진할 때 더 촉진을 하느냐 아니면 퇴진을 하느냐, 그랬을 때의 문제인데 개혁이 미진하는 그 이유를 분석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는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듯이 이란의 근본적인 개혁의 부진은 그 로하니 대통령의 방향이 잘못됐다? 그것보다는 근본적인 체질 개선, 기업들의 투명성 확보, 그 다음에 다극화, 이 모든 것보다 먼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물론 정치적인 민주화, 이것이 선행이 돼야 되겠죠. 그것이 없이는 근본적으로 이란의 어떤 그 개혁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